그리고 이제 아시안컵이 하나가 있어서 내일,
어, 네.
음.
네, 내일부터입니다.
아.
아, 축구.
네, 벌써
박항서 <laughs> 박항서 보는 재미 아닙니까 아시안컵은?
네.
손, 손흥민도 좀 볼만하죠.
지금 이제, 네, 그래서
아, 손흥민도 이제 군대에 이제 그 동기가 빠져가지고 빡시게 할 이유 없어.
음.
부상당하고 이러면 손해야.
아, 그래도 좀 클래스가 다르니까.
그건 그렇지.
지금 그래서 이피엘에서 가장 핫한 선수가 손흥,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손흥민이고 그 다음에 이제 뉴캐슬의 기성용 선수인데, 기성용 선수 같은 경우에는 그 전까지 좀 소속팀에서 활약을 잘 못하다가 이번에 그 베니테즈 감독 체제 하에서 좀 중용이 되고 있더라고요.
네. 그렇죠. 음. 음. 음.
그래서 영상들 보면은 아, 이 기성용 선수가 확실히 어느 정도의 클래스는 보유를 하고 있구나, 이피엘에서도 뭐 비벼볼만 하구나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뭐 잘하고 있는데, 지금 기성용 선수 같은 경우에는 우-, 들어와 있고요, 대표팀에.
네. 음. 음.
손흥민 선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소속팀과의 출전 협정 그것 때문에 뭐 지금 기사로는 뭐 팔 강이냐 뭐 십육 강 가야지
네. 네, 맞아요.
가야지. 오고 처음에는 예선단에는 못 올 것 같다.
네, 오는 걸로, 네, 그렇게
음.
어, 근데 손흥민이 요즘 뛰는 거 저는 축구를 별로 안 좋아해서
된,
음.
이제 하이라이트나 뉴스에 나오는 거 보면 박지성 전성기보다 더 잘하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더 잘하죠.
아, 여기서 또 이제
어, 그런 느낌이에요.
네.
아, 이게 뭐 갈리는 게 뭐 포지션이 좀 다를 수도 있는데 어, 반응이 그러니까 그 현지 영국 축구 팬들의
<laughs> 네, 네, 그렇긴 한데
음.
반응 자체가 박지성은 좀 축구를 잘 알아야지만 야, 저, 저 선수 되게 훌륭한 선수인데 손흥민은 일단 골을 넣으니까
음. 음.
그렇죠.
음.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도 뭐 물론 사부 리그 팀이기는 하지만 또 두 골 넣고 이렇게 좀 요즘 분위기가 좋습니다.
음. 음.
그래서 지금 아시안컵에서도 좀 기대를 하고 있는데, 이제 뭐 살짝 그런 거 말씀하셨지만 박지성 선수와의 비교가 지금 축구 팬들 사이에서
음.
그런 게 제일 재밌거든요.
좀 핫한 이슈거든요.
그게 제일 재밌어. 그래서 제가 던지는 거지.
예.
그렇죠.
지금 손흥민이 박지성을 넘었냐 안 넘었냐 뭐 이런, 이제 그러면
아, 그렇지.
빨리 피디님 제목 달아주세요.
각종 예.
<laughs> 손흥민이냐 박지성이냐. <laughs>
<laughs>
아씨, 이거 여기서 말 잘못하면 이제 좌표 찍고 다른 한쪽에 비추 테러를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주제긴 한데, 네, 저는 뭐 지금 당장 누가 넘었다라고 말할 수는 없을 것 같고, 하지만 이제 국가대표팀에서
아, 네. 네.
네.
박지성 선수가 보여줬던 주장으로서의 품격이라는 게 아직까지 그거를 넘은 모습을 보여주진 않았는데, 이번 아시안컵에서 우승을 한다라고 하면은 이제 손흥민 선수가 박지성 선수를 넘었다고 봐도 되지 않을까.
아, 맞아요. 네. 음.
왜 그러냐면 박지성 선수가 아시안컵 우승을 못하고 은퇴를 했거든요, 결과적으로.
음. 음.
아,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월드컵 사 강이잖아 그래도.
음.
이제 이제 그런 거 아시안 어, 아시안컵이 그러니까 우리나라 축구 입장에서는 좀 중요한 그런 게 있어요.
아시안컵 우승이 뭐가 중요해. 월드컵 사 강인데. 아, 이렇게 싸우는구나. 아. <laughs>
그러니까 여태 항상 아시아에서 우리가 어, 축구 강국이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거기에 따른 비판이, 니네 아시안컵 우승한 지 벌써 육십 년 다 됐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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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네 아시안컵 우승 없잖아. 라고 하면은 이제 할 말이 없어지는 그런 위상을 갖고 있는 아시안컵이거든요.
음. 아.
그래서 이제 또 월드컵 사 강 같은 경우도 이제 박지성 선수의 월드컵 커리어를 보면 월드컵 사 강, 그 이후에 이제 허정무 감독 체제에서 월드컵 십육, 원정 십육 강 달성하고 이제 해외 진출하는 어, 뭐 히딩크 감독도 했지만 그러고도 이제 맨유에서도 또 팔 년 이제 뛰었으니까 그런 거의 어떻게 보면은 차범근 선수 감독 이후로 해외 축구에서는 좀 큰 족적을 남긴 인물이라서 그런데 또 항상 그때도 그렇지만 이제 벤치성 막 이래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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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아,
박지성이 있을 자리는 필드가 아니라 벤치다 막 이러면서 까는 그런 분위기가 있었거든요.
그쵸. 바카들이 좀 있었죠.
예, 뭐
근데 그때 당시에 퍼거슨 감독은 로테이션 체제였잖아요. 그 리그와 이제 컵 대회를 완벽히 구분을 해가지고 로테이션을 돌렸기 때문에 그 당연히 거기서는 진짜 그 핵심적이었던 그 몇몇 빼고는 다 로테이션이었어요.
맞아요.
네.
그 챔스 우승할 때 결승전에 박지성이
박지성뿐만이 아니라.
그렇죠.
뛰었나요?
아, 그, 네.
그때 못 뛰어가지고 그, 네, 막
그게 또 있습니다. 이제 박지성은
아,
아쉬웠느니 뭐, 네.
중요한 경기에 쓰이지 않았다 막 이러면서 비판을
네, 뭐 그러면서
아, 근데 벤치에도 안 앉았구나.
하는 자들의 네. 그,
네, 사 강까지는 저 활약을 되게 해서 결승 나올 것이다 했는데 벤치에도 못 앉았어요.
화, 활약을 했는데 맞아 맞아. 그때 벤치에도 못
네.
네,
앉았었지.
그게 그 유명한 장면이 있어요.
빠졌어요.
아마 그게 몇 년도 챔피언스 리그인지 모르겠는데 첼시하고 아마 사 강전이었을 겁니다. 그래서 일 대 영으로 앞서고 있는 상황에서 드록바가 동점골을 만들었는데 그러고 나서 일 분도 안 돼가지고 박지성 선수가 또 기적적으로 역전골을 넣으면서 팔 강이었나요?
음.
네, 그 장면이 있거든요. 이제 그러면서 아, 이제 박지성 선수 뭐 큰 경기에 강하고 퍼거슨이 중용을 하고 막 이런 식으로 됐는데 그 대회가
음. 그렇죠.
아,
아마
음.
결승에서 벤치도 안 앉을 거
결승에서 네,
음.
그때 맞아요. 저도 기억 저는 뭐 축구를 정말 몰라서 그때 축바들이 완전 미쳐가지고
음.
네, 그랬죠.
네.
퍼거슨 정신 나간 거 아니냐고 지금까지
네.
맞아요.
뛴 걸 보면 얘를 아니 벤치도 아니고 바깥에 양복 입고 앉아라는 게 말도 안 된다 막 이러면서 아 그때
네, 맞습니다. 그, 네. 그러면서 이제 또 희대의 명짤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게 이제 우승이 되고 나서 막 선수들이 기분 좋아가지고 막 이렇게 트랙을 돌면서 막 선수단과 인사하고 관계자들과 인사하고 팬들한테 인사하고 하는 그 상황에서 호날두 선수가 이렇게 오는데 박지성 선수가 양복을 입, 입은 상태로 이제 비를 맞아서 좀 비에 젖어서 약간 그런 상태로 그 눈을 안 마주치고 지나가는 것 같은 사진이 하나가 찍혔어요.
음. 음. 어.
그러면서 이제
에.
아,
또 네, 한창 이제 호날두와의 관계가 안 좋은 거 아니냐, 아니면 뭐
네.
아,
박지성 선수가 맨유에서 인정을 못 받은 게 아니냐, 어, 뭐 이런 그런 것들이 많았는데 뭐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서요.
음. 음.
예, 손, 그러다 보니까 손흥민 선수가 이번에 우리나라 국가대표팀이 아시안컵에서 우승을 한다고 하면 적어도 국가대표팀에서의 그런 커리어도 좀 손흥민 선수가 박지성 선수를 넘지 않을까.
근데 저는 그게 손흥민의 약간 약점이긴 한데 저는 젊기 때문에 좀 커리어를 좀 더 쌓아야 박지성 선수를 너무 완전히 넘어설 수 있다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손흥민 선수의 그 선수 유형이 스피드를 이용한 약간 치달형이에요.
네.
근데 이 치달형의 문제는 항상 그 이십 대 후반쯤에 부상 한번 당하고서 속도를 잃으면 무기를 확 잃어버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음.
카카라든지 뭐 그런 그 월드 클래스 선수였는데, 네.
네, 지금 뭐 대표적으로 레알 마드리드의 베일이 있죠.
네, 근데 베일은 요즘에 아파도 나오면 또 잘하니까 또 약간 느낌이 좀 다른데, 네.
아, 맞아. 토레스도 그런 케이스였던 것 같기도 하고.
뭐 오웬이나 카카 이런 그 유형의 완전, 네, 완전 스피드형 선수들은 스피드가 있을 땐 잘 됐는데 스피드를 잃으니까 좀 되게 평범하거나 아니면 평균 이하 선수가 이렇게 되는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아, 오웬. 예.
근데 만약에 네, 그렇죠.
아, 불안 요소가, 손흥민의 불안 요소는 그거다.
달리기가 워낙 빠른 사람들은 엄청 빠르잖아요.
예. 예.
이피엘 거의 탑급이잖아요.
예.
근데 부상 한번 당하고 스피드를 잃었을 때는 또 이제 이십 대 후반 삼십 대 보여준 폼이 안 좋으면 그럼 아 그래도 역시 박지성이다 이런 얘기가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음. 근데 뭐 축구 얘기 좀 더 하면 손흥민 선수가 지금 해가 가면서 계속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가지고,
네. 네, 맞아요.
지금은 하루하루가 그냥 커리어 하이 계속 찍고 있는
네.
네, 지금
중인 거잖아요.
네.
이제 이전 월드컵 같은 경우에 월드컵 이전에 그 위치 선정을 못하고 세컨 어 뭐지 오, 어 데드 볼 아니 데드 볼 아니 그 뭐라 오, off the ball, 예, off the ball 상황에서의 움직임이 너무 안 좋아서 막 축구 지능이 떨어지는 거 아니냐 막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
네. 네. 오, 오프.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런 얘기 있었어요.
지금 손흥민 선수 같은 경우에는 그 아버지 그 손웅정
네. 음.
예.
씨가 어릴 때부터 하드하게 트레이닝을 하면서
음.
아버지 인터뷰하는데 장난 아니다.
예,
아버지가 몸이 축구 선수던데?
네, 아버지.
<laughs> 박지성 아버지는 몸이
거의
네.
축구 선수가 아닌데 <laughs> 손흥민 아버지는 몸이 축구 선수야.
손흥. 네.
이제 그것도 어떻게 보면 비교해 보면 재밌는 요소인데, 박지성 선수 같은 경우에는 워낙 뭐 구설이 안 나오기도 했지만 뭔가 구설이 나 있어도 그
예.
음.
아버지께서 박성종 씨였나요? 그 인터뷰를 하면은 막 그냥 아, 뭐 아니고 뭐 그 잘 아니 이런 식으로 막 웃어 둥글둥글
<laughs>
음.
말씀하셨는데, 손웅정 씨 같은 경우에 인상 팍 쓰고 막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뭔가 말을 더 못 붙이겠고, 아 이거는 의혹이 아니구나 라던가, 아 이거는 스캔들이 아니구나 라거나, 아 손흥민은 결혼 빨리 못 하겠구나 라거나.
예. 아. 아, 지금도 막 그 엄청 넓은 구장 만들어서 아카데미 제이의 손흥민 박지성을 만들겠다.
네. 음.
아버지가 <laughs> 대한민국 축구계를 짊어지고 계시던데?
네.
<laughs>
아버지가 한 아카데미 이제 차범근 아카데미처럼 <laughs> 이제 손웅정 아카데미.
아니 그런 거는 차범근 아카데미는 약간 애들 취미생활이면 여기는 그냥 엘리트, 여기서 그냥 <laughs> 시골에다가
네. 네. 엘리트. 어.
네.
가둬놓고 그냥 십 년 걸린다.
야.
박지성 손흥민 아니면 십 년 걸린다.
네.
여기서 내가 그냥 가둬놓고 키우겠다 막 이런 마인드를 <laughs> 계시는 것
으아.
아니, 그게 아까 말씀드렸지만 그게 바로 그 손흥민 선수 결혼 안 시킨다인 것 같아요.
같더라고. 어, 결혼 절대 안 된다.
아니, 선수가
어.
어, 어, 서른 몇 살까지는 결혼 절대 안 된다.
무슨 결혼이야 약간 이런.
그냥 <laughs> 은퇴하고 편하게 결혼해라.
오.
네.
뭐 이런 주의예요. 와, 빡세.
되게 빡세더라고.
그러게요. 그 근데 전 요- 이번 올 시즌 특히 손흥민이 발전한 게 가랑이 사이로 차는 슛이 엄청 많이 늘었거든요.
아,
음.
네.
침착해졌죠.
그 슈팅을 연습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전에는 슛을 쏘려면은 항상 그 제끼고 완벽한 자세가 잘 안 나오니까 많은 그 잘하는 사람들은 이제 가랑이 사이로 많이 넣잖아요. 특히 골키퍼 가랑이 사이로. 근데 요즘 수비수 가랑이 사이로도 뻥뻥 차는데 그게 성공률이 이렇게
음.
음.
높아진 것 같더라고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아, 무슨 뭐 손흥민과 박지성 이런 것들은 뭐 최동원, 선동열 뭐 이런 거 누가 더 세라 로봇 태권브이 대 마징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네. 아, 아, 롤이냐 스타냐 뭐 이런 거.
<laughs> 언제나 재밌는. <laughs> 그래.